그러면 사이비 종교도 있고 사이비 의학도 있어요. 그러면 우리 얘기를 해보자고요. 삶에 대한 방황, 처한 상황에 대한 좌절, 무기력이 있을 때 성형수술을 통해서 이걸 극복하려는 마음도 있다고. 수술을 통해서 이 모든 걸 바꿔보고 싶은 거예요. 내 얼굴을 성형을 해서 다시 태어나고 싶다, 이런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삶에 대한 어떤 문제, 나를 아껴주지 못해서 생긴 문제, 또 내가 어떤 남자 또는 여자로서의 이렇게 매력이 없어지는 것 같아서 나를 가꿔주지 못해서 내가 이런 일을 당했다라는 어떤 그런 마음, 이런 것들이 합쳐져 가지고 성형을 계획하시는 분들도 꽤나 있어요. 그래서 수술을 통해서 삶의 변화를 꿈꾸죠. 근데 그 수술이 어떤 수술이고 이 수술을 하면 어떤 걸 얻을 수 있고 어떤 걸 잃을 수 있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감정적으로 이 수술하면 요렇게 돼. 김태희 얼굴 만들어줄게. 한가인 코 만들어줄게. 이런 식의 어떤 감정적 마케팅이나 상담에 휘둘릴 수밖에 없고요. 또 주변에서 또 그런 걸 보면 야, 나 이렇게 하면 괜찮을까? 라고 물어볼 때 또 주변에서 너 그러면 진짜 괜찮아질 것 같아. 이런 말들에 본인들이 휘둘리죠. 그리고 병원을 찾아서 가면 그런 마음 상태에서 수술 전후 사진 광고들 또는 의사들이 설명하는 이거는 나만 할 수 있어, 특수한 나만의 방법, 이런 식의 어떤 사람 애간장 끓게 하는 그런 마케팅을 이제 들으면 기대감이 형성이 되는 거죠. 그리고서 검증을 한다고 온라인을 뒤져요. 그러면은 그런 수많은 병원에서 깔아놓은 엄청나게 촘촘한 마케팅 그물을 벗어나지 못하거든요. 제가 볼 땐 여러분은 그 마케팅 그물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광고를 통한 판단력이 흐려지고 가스라이팅 또는 세뇌도 벌어져요. 이런 식이죠. 두통엔 펜잘, 생리통엔 개보 올인, 이런 식으로 얼굴이 커? 안면 윤곽, 윤곽 3종 이런 말이 왜 나오냐는 거죠 도대체. 얼굴이 지방이 많어? 얼굴 지방 흡입, 윤곽 주사, 이런 것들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에 집착하게 돼요. 근데 그러면서 수술을 반복하고 시술을 반복하게 되는데 육체적, 금전적 손해는 무감각해지고 수술을 통해서만 어떻게 구원을 받으려는 약간 수술이 종교가 돼버리는 그런 상황으로 되는 것 같아요. 또 그러다가 일반인들하고 이런 대화를 하면 안 돼요. 또 먹혀들질 않아요. 정신 차려. 너 수술 왜 중독이야. 이런 식으로 얘기를 듣는 게 또 겁나게 싫거든요, 이런 사람들은. 근데 온라인상에서 그런 사람들끼리 또 모여서 님 힘드시겠어요? 힘내세요. 뭐 이러면서 온라인상에서 감정적 교감을 주고받으면서 또 거기에 또 매몰돼요. 우리가 그만큼 나약하고 힘들다는 뜻이에요. 병원에 상담으로 오면서 재밌는 경우가 있어요. 괜찮아요? 라고 물어보는 경우들 많잖아요. 선생님, 저 광대 불유합인 것 같아요. 진짜 괜찮아요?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네, 괜찮아요. 이 정도면 불유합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얘기해 주잖아요. 진짜요? 정말요? 이러면서 계속 물어봐요. 그럼 제가 반대로 물어요. 왜요? 불유합이라고 제가 얘기하길 바라세요? 불유합이 아니어서 아쉬운 사람처럼 왜 그래요? 아니요, 그럴까봐 걱정돼서. 그러면서 막 불유합처럼 보일 수 있는 아주 쥐똥만한 그 근거를 찾으려고 막 이 질문 저 질문을 막 하죠. 왜 그럴까요? 불안해서. 자, 그런 상황이면 내가 금전적으로 이렇게 돈을 벌고 싶다면 불유합입니다. 당장 뭐 하셔야 됩니다. 이대로 두면 큰일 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바로 수술대에 눕겠죠. 여기 조금 벌어져 있는데 이 정도는 괜찮아요 라고 얘기하면 정말 괜찮아요? 진짜요? 평생이요? 이렇게 얘기하겠죠. 그런 사람한테 이거 이대로 두면 안 됩니다. 여기 불유합 보이시죠? 여기 뼈 안 붙은 거예요. 여기 뭐 뼈 이식을 하든 뭘 하든 해야 돼요. 재수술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나중에 볼살이 다 무너서 얼굴이 처져 흘러내려요. 이렇게 얘기하면 바로 수술대에 눕겠죠. 또 제가 그런 분들한테 제가 항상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들한테도 질문할게요. 양말 2개 신으면 키 커지나요? 제가 이 질문을 왜 여러분들한테 하냐면요. 제가 초창기에 사각턱 재건했던 환자, 2013년도에 했던 환자가 얼마 전에 와가지고요. 원장님, 저 뼈 침식 있나요? 봐주세요. 이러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CT를 막 보여주면서, 야, 이거는 10년 됐는데 뼈 침식이라고 말할 게 진짜 별로 없다. 뭐 억지로 뭐 있다고 우기면은 뭐 0.1mm나 있을까 말까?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그 환자가 저한테 뭐라고 질문하는지 아세요? 그러니까 뼈 침식이 있다는 거예요? 없다는 거예요? 이렇게 묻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물으면 난 있다고 말할래? 라고 얘기를 했어요. CT에서는 거의 안 보여. 근데 있어요? 없어요? 라고 이렇게 나한테 OX로 물어보면 난 있다고 말할래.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얼마나 있어요? 또 그 얘기로 가요. 뭐 굳이 말하자면 뭐 0.1mm나 있을까? 뭐 거의 그 정도 미만인 것 같아. 그 정도면 없는 거 아니에요? 그치? 나는 없다고 얘기하고 싶은데 굳이 있냐 없냐 그러면 있다고 말할 것 같아. 그랬더니 질문한 사람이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아니, 이건 물어도 답이 아니잖아. 말장난하는 것 같다는 거죠, 저한테. 그래서 제가 그래서 반대로 물었어요. 양말을 두 개 신으면 키가 커지나요? 이렇게 물었어요. 제가 의사인 백정환은요, 양말을 두 개 신으면 키가 커진다고 답을 해야 돼요. 양말 두께만큼. 근데 인간 백정환은요, 야, 그거 누가 알아보냐? 티도 안 나. 그런 짓을 뭐 하려고 해? 키 클라고 양말을 더 신는다고? 말도 안 되는 짓 하고 있어. 전 이렇게 얘기할 거거든요. 그러면 양말 두 개 신으면 키가 커지나요? 이 질문에 키가 커진다가 정답이에요? 키가 안 커진다가 정답이에요? 둘 다 정답이에요. 자, 그럼 반대로 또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질문 할게요. 광대 수술하면은 볼이 처지나요? 윤곽 수술하면 볼이 처지나요? 재건 수술하면 얼굴이 커지나요? 재건 수술하면 처진 게 올라붙나요? 턱을 길이를 줄이면은 얼굴이 짧아지나요? 턱이 길어지면 나이 들어 보이나요? 턱이 전진되면 얼굴이 짧아지나요? 광대를 줄이면 얼굴이 길어지나요? 불유합이 있으면 볼살이 처지나요? 제가 지금 말하는 게요, 10년 동안 계속해서 반복해서 듣는 질문들이거든요. 광대뼈 불유합이 아니라 광대뼈가 거의 없는 환자인데도요, 10년 동안 볼처짐이라는 거 전혀 못 느끼고 사셨던 분도 계시고요. 광대뼈가 아예 없어졌는데도요, 볼처짐을 못 느끼시는 분도 있어요. 윤곽수술하고서요, 볼처짐은커녕 얼굴이 달라붙어서 얼굴이 쭉 올라간 것 같다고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일반론으로 얘기하면 윤곽수술을 하고 나한테 OX 푯말을 들어라. 그러면 의사 백정환은 뼈 수술을 하면, 뼈가 작아지는 수술을 하면 살은 무조건 처지는 게 원칙이죠. 그러나 모든 환자에서 그런 건 아니죠. 피부 탄력이 좋거나 피부가 살이 별로 없는 환자에서는 처짐이 거의 안 보이죠. 마치 양말 두 개 신다가 양말 하나 벗은 것처럼. 그런데 본인이 믿고 싶은 게 키가 커지는 거예요. 양말 두 개 신어서 키가 커졌다라고 기대를 하고 신었어요. 그래서 제가 대답을 해요. 야, 양말 두 개 신는다고 그게 키가 커지 말이 되냐 그게? 티도 안 나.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그 친구가 저한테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무슨 소리예요 선생님, 양말 두 개 신었더니 키가 커져가지고 주변에서 날씬해졌다고 난리예요. 그리고 제가 도 느껴요. 위에는 공기가 달라요. 이렇게 말하면 그 사람이 미친 사람인가요? 정신병인가요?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들이 사는 과정 중에 그런 거 되게 많아요. 고용량 비타민을 먹었더니 피로가 싹 가시네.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야, 오늘 장어를 먹었더니 힘이 불끈 나? 들어보셨죠? 역시 인삼보단 산삼이야. 산삼을 먹었더니 야, 나 일주일 아주 그냥 말짱해.
뭐 이런 얘기 들어보셨잖아요, 여러분? 실질적으로 우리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예전에 그런 얘기도 해줬죠. 그 숙취 음료, 뭐 여명 808, 뭐 컨디션, 뭐 이런 거. 제가 옛날에 그거 실험했다고 얘기했잖아요. 숙취 해소에 진짜 도움이 되냐 안 되나. 안 된다니까요. 의미 있는 결과가 안 나왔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걸 <laughs> 먹어요. 왜 먹죠? 먹고 나면 괜히 다음날 머리가 안 아픈 것 같고 숙취가 없는 것 같아. 이런 게 유행처럼 퍼지면서. 그러면 인스타 종교로 돌아가서 인스타에서 보면 이상한 광고들 끄잖아요. 뭐 생활 뭐 도움을 주는 무슨 아이템 그래가지고 뭐 이거 썼더니 뭐 이게 이렇게 좋아 막 이렇게 되는 거 있잖아요. 저도 가끔 낚여서 몇 개 사거든요. 근데 사고서 에이씨 이런 경우도 꽤 있죠. 근데 보면 사야 될 것 같잖아요. 왠지 야 저거 있으면 진짜 좋겠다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야 저거 바르면은 건조함이 없어. 수분 보호 짱이야. 뭐 주름이 펴져. 그래서 뭐 여기 미간에다 붙이는 테이프 같은 것도 있던데 보톡스 안 맞아도 된다고 그러면서 그런 것도 광고 뜨고 막 그러잖아요. 그리고 뭐 헤드랑 뭐 이런 거 그러니까 뭐 이렇게 눌러주면 광대가 작아진다고 그러고 뭐 그런 거 많잖아요, 여러분. 그런 것들을 우리가 보면서 효과가 없겠나 이런 생각 해보세요. 선생님 광대 이렇게 눌러주면 광대가 작아지지 않나요? 뭐 이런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고, 한의원 가가지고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도수치료 같은 걸 받았더니 얼굴 비대칭이 좋아졌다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우리 그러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을 우리가 얘기를 하는 것들이 왜 그러냐? 간절히 원하기 때문에 그래요. 간절히 원하기 때문에. 결국은 내가 객관적으로 판단할 능력이 없고 이미 내가 어떤 광고나 온라인상의 글들이나 어떤 반복적인 노출로 인해서 일정 부분 세뇌랑 가스라이팅이 다 있는 상태에서 병원에 상담 가가지고 내가 생각했던 거랑 전혀 다른 얘기를 딱 듣게 되면요, 환자들은 멘붕이 오고요. 그때부터는 의사랑 싸우게 돼요. 내가 아는 거랑 다른데? 막 이러면서. 가끔 블로그, 유튜브 질문에도 그런 거 있잖아요. 이런 방법은 뭐 이런 단점을 극복했다고 하는데 원장님 생각엔 어떠세요? 딱 듣기에는 되게 좋아 보이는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또 온라인상에 글 보다 보면은 이건 나만 할 수 있고 내가 개발한 특수한 방법이고 그래서 이런 부작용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광고들 많이 보잖아요. 그 마음이 간절히 원하기 때문에 간절히 원하는 얘기를 해주는 사람이 나한테 메시아인 거죠. 그래서 의존하게 되고 기대게 되고. 제가 방송, 아까도 그런 얘기 잠깐 나왔는데 방송에서 하는 얘기랑 진료실에서 저를 본 사람들이 진료실에서 되게 떽떽거린다 <laughs> 이런 얘기 많이 하죠. 왜 그러냐면요, 지금 방송에서는 우리가 일반적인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일반적인 얘기.
그 환자의 얘기가 아니라 일반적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원칙, 원리. 여러분들이 성형이라는 테마 안에서 제가 말하는 것들을 듣고 여러분이 판단할 수 있는 눈을 길러주고 싶은 게 제가 하고 싶은 일이지, 내가 잘났어, 나 이런 거 잘하지, 뭐 이러면서 자랑하고 싶은 방송을 전혀 하고 싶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거예요. 이런 것 때문에 고민하는 사람들한테 내가 이런 방법은 얘기해 줄 수는 있어 라고 얘기해 줄 수는 있죠. 하지만 그 방법이 너한테는 어울리지 않아 라고 판단이 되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아, CAB님 megadose 모르는구나. 비타민을, 고용량 비타민을 먹는 걸 megadose라고 그래요. 고용량 비타민을 때려 먹는 거. <laughs> 그래서 그거 그렇게 먹는 게 뭐 좋다 뭐 이런 논문도 있고 그래요. 근데 그게 그렇게 뭐 나이스한 건 아닌 것 같고. <laughs> 메가도스가 잉어킹이 진화한 거야. 갑자기 포켓몬이 나왔어, 왜. <laughs> 아, 미치겠다 진짜. <laughs> 흡수 안 돼요. 소변으로 다 대부분 나가고, 자칫하면은 요도 결석 생길 수도 있고 요로 결석 생길 수도 있고 막 그런 뭐 부작용이 있다고는 하는데, 또 메가도스를 찬양하는 분들도 계세요. 그리고 최근에는 기능의학이라고 해가지고요. 지금 가정의학과 전공하신 선생님들이 주로 그런 걸 많이 하시는데 아주 근거가 없진 않아요. 그런데 아직 정립되지 않은, 본인도 이 치료를 했는데 그게 왜 좋아졌는지는 모르는데 좋아는 지더라, 뭐 이런 식의 얘기를 하면서 기능의학이라는 영역이 지금 우리 의학계에서도 벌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피검사를 했더니 뭐가 낮고 뭐가 높고 그래서 그걸 보충해줬더니 그런 증상들, 말도 안 되는 증상들 뭐 이런 것들이 사라지더라, 뭐 이런 얘기들을 지금 뭐 페북이나 이런 데 올려주시는 선생님들이 계세요. 근데 저는 그 영역은 잘 모르니까 뭐 이게 한의학에서 하던 것들이 이렇게 양의학에서 조금 진단 기술과 어떤 약리학적 기전들을 이론으로 삼아서 그렇게 하고 있는데, 아주 뭐 이렇게 헛소리 뜬구름 잡는 얘기는 아니고 그래도 근거는 있어 보이지만 아직 명확하진 않은 그런 영역도 물론 회색지대인 영역도 존재를 해요. 이걸 뭐 다 나쁘다 말할 수는 없어요. 우리가 모르기 때문에, 몰라서 그런 거니까. 뭐 모차르트는 매독이어가지고 수은 먹고 수은 중독으로 죽었잖아요. 뭐 그런 거 많아요, 옛날에. 응? 옛날에 뭐 이렇게 흑사병 돌 때 뭐 어떤 치료했는지 여러분 뭐 아시면 되게 황당할 거예요. 마치 제가 초등학교 때 배에다가 배 아프다고 빨간 약 바른 거나 똑같은 상황들이 그 옛날엔 다 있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우리한테 계속 있는 이유는 우리가 무지하기 때문이고 다 알지 못하기 때문이고, 그래서 새롭고 뭔가 신묘한 것을 기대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고 그거에 대한 계속 갈망이 있고, 그 갈망이 때로는 의사들에게 욕심을 부리게 만든다고요. 나만 할 수 있고 내가 발명한 신묘한 것이기 때문에 이 방법이면 다 돼. 뭐 이런 식으로 광고하고 싶고, 이거 나만 해. 내가 개발한 나만 할 수 있는 방법이야. 뭐 이런 얘기들로 자기를 포장하죠. 조금은 겸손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내가 왜 이런지는 모르겠는데 내가 이렇게 했더니 대부분 결과가 좋던데? 라는 정도로 얘기해도 될 것 같은데 마치 모든 문제를 해결한 양 그렇게 말하면 안 되죠. 옛날에 황우석 박사님이 그 전례를 남겨주셨잖아요. 전 그분이 나쁜 분이라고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근데 그분도 성공이라는 어떤 그런 목표에 취해서 선을 넘으신 것 뿐이에요. 그분이 복제양 돌리 만들던 시절에, 응? 우리 뭐 강아지도 만들고 복제하고 막 이런 거 했잖아요. 실제로 한 건 맞거든요. 그리고 그때 그 사람 난자 뽑아가지고 이렇게 뭐 수정하고 치환하고 했던 거, 그 바늘 찌르는 거, 젓가락으로 바늘 찌르는 거 있죠? 그거 하는 애가 제가 아는 동생이고요. 지금 걔도 벤처회사 차려가지고 나름 열심히 연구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한 건 맞는데 선을 넘은 거죠. 조금은 조심스럽게, 조금은 뭐랄까 겸손하게 했어도 되는데, 이게 또 일을 하려면 또 자금이 필요하고 연구 자금이 필요하고, 그러니까 주목받고 싶고 과장하게 되고 포장하게 되는 게 또 이 업에서도 특징이기도 해요. 학회 같은 데 가서도 보면은 뭐 중국 애들 발표하는 거 보면은 말도 안 되는 짓거리 갖고 뭐 결과 몇 개 보여주고서는 막 뻥치는 애들도 있고, 온라인상에 뭐 블로그나 유튜브 보면은 의사들이 하는 방송인데도 불구하고 정말 아, 어떻게 저렇게 말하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근거 없는 얘기들 막 이렇게 자기를 포장하기 위해서 하는 분들도 계시죠. 뭐 성형외과 전문의도 아닌데 성형외과 전문의인 것처럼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방송 하시는 분들도 많이 보이고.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그런 사람들의 말과 글이 여러분들이 보기에 훨씬 편하고 좋습니다. 제 방송처럼 이렇게 막 논문들이 되고 막 근거들이 되고 CT 분석하고 자로 재고 이러잖아요. 그러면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아, 저 뭐 어려운 얘기한다. 아, 몰라. 결론이 뭐야, 그래서. 아, 몰라. 이렇게 돼요. 어떤 환자가 저한테 했던 말이 저는 제일 기억에 남아요.
그게 현실인 것 같아요. 어떤 조금 나이가 있으신 환자분이 저한테 그런 말을 하시더라고요. 선생님, 저 수술 전에 선생님 유튜브 봤어요. 그런데 수술 전에 볼 때는 그냥 어려운 얘기해서 보고 뭔 말 하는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그냥 딴 유튜브 봤더니 되게 말도 쉽게 하고 편하게 하고 자신만만해 하길래 거기 가서 수술했어요. 근데 수술하고 나니까 그제서야 선생님 유튜브에서 하는 말이 귀에 들어와요. 그게 현실인 것 같아요. 우리는 이런 기적을 바라는 거고 이 손길이 나한테 와주는 따뜻한 것이기를 바라지만 대부분의 경우는 아니구나 라고 생각하고 이용당했다 라고 생각하고 상처받고 또 좌절하는 게 우리 삶의 모습이 아닌가. 그러지 않으려면 차라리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낫고, 뭔가를 하려고 준비를 한다면 본인이 똑똑해지고 공부를 해야 된다. 그러지 않으면 잘못된 길에 빠지기 너무 쉬운 세상 아닐까.